무속 칼럼리스트 조성재와 함께하는 무속 토크. 계룡산 연천봉 아래 첫 기도터인 천수암에서 부암 선생과 그의 제자 청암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천수암의 무속 이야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네.
자, 지금 현재 우리 부암 선생님하고 청암 조현, 조현주 선생님, 조윤주 선생님이 이 기도터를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기도터에 사실 몰래 카메라를 설치하면 재밌는 이야기가 많은데, 기도터에서 꼴불견 무속인, 그걸 한번 말씀해 주시죠.
<laughs>
우리 저 부암 선생님부터.
아, 네. 저도 그 각 처에 각 산에 명산 대천을 많이 기도를 하고 순례를 돕니다. 그래서 우리가 느낀 게 뭐냐면 이 기도를 하고 재물, 재물들을 그냥 너저분하게 놓고 가는 분들이 일부 있습니다. 요즘은 많이 시정됐습니다. 그리고 담배 피면 담배꽁초 한 번에 버리는 거, 또 뭐 돼지 대가리를 물에다 처박는 거, 막 등등 혐오스러운 짓을 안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 명산 그 대천에 가서 산에 기도를 올릴 때, 또 물에 용신을 올릴 때 뭔가를 잘 해줘야만 우리가 더 그 추앙을 받고 도움을 받을 거는데, 너무 그러다 보니까 우리 스스로가 그 길을 막는 형국이 있습니다. 그게 참 안타깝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명산대천의 경치 좋은 곳은 우리가 옛날부터 다 기도터로 사용했는데, 우리가 너무 환경 훼손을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출입 금지가 됐어.
네. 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우리 기도터를 우리가 스스로 다 망가뜨리고 다 빼앗긴 형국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럼 우리 조현주, 조현주 선생님은 꼴보기 무당 어떤 게 있어요? 기도터에서?
꼴불견 무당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저는 언행부터가 조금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자기 법, 당신 법당이든 바깥, 밖에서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지만 여기는 이제 신령님을 모시는 곳이잖아요. 신령님들 기를 받으려고 오시는 분들인데, 어, 여기 기도터 왔을 때만이라도 겸손한 마음으로, 어, 일단은 겸손한 마음이 제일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말과 행동이 조금 조심스럽게 했으면 좋겠고, 일단은 기도하는 시간은 이제 각자 이제 하, 자유롭게 하시지만 그 기도 시간에 정말로 너무 열심히들 기도하세요. 정말로 울면서 기도하고 막 어쩔 때는 막 저 통, 정말 통곡하면서 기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기도 자리 딱 나오 돌아서면 이제 다, 당신 모습으로 돌아가면서 이제 욕을 하신다, 욕을 하는 거죠.
음. <laughs>
그리고 이제 일부 이제 담배 피시는 분들은 또 담배도 피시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런 거는 조금, 어, 용납이 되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 기도 도량 왔으면 내가 정말로 진실되게 기도하는 그 시간만큼 이 하루 일과가 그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기도, 기도하는 시간만 정말 충실하게 기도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뒤돌아 섰을 때도 모든 게 조심스럽게 좀 행동했으면 더 신령님들이 자, 더 잘 사랑스럽게 제자님들을 더 포근하게 안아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청암 선생님은, 어, 사, 신을 모시는 사제로서
네.
행동과 생각이 일치돼야 된다.
네. 네, 네.
어, 생각은 이렇게 하면서 행동은 이렇게 다르게 하면 안 된다.
네.
그래서 우리가 지극정성으로 신령님 모실 때는 모든 마음과 행동이 일체되는 그런 행동을 해야 된다.
네.
또 우리가 기도터를 자, 환경 파괴, 자연 훼손의 주범이 우리 무당이다. 이런 소리를 들었으면 안 되겠다.
네, 네.
이것이 두 분의 이야기 같습니다. 자, 기도하시는 우리 무당 여러분, 환경 훼손을 하지 맙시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